이런 게 운명이라는 걸까요? 평범한 청소부 김순덕 씨는 그날 밤 자신이 선택한 그 일이 자신의 일생을 180도 바꿀 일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아파트 쓰레기장에서 들린 작은 울음소리, 박스 속에서 힘없이 울고 있던 갓난아기, 그리고 떨리는 손으로 적은 듯한 쪽지 한 장. 부디 잘 키워주세요. 하지만 10년이 지난 지금 그 갓난아기의 정체가 밝혀지면서 순덕 씨는 엄청난 충격에 빠져 있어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지금 듣고 계신 곳이 어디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곳으로 건강과 행운이 찾아갈 거예요. 김순덕 씨는 새벽 4시부터 일을 시작하는 아파트 청소부였어요. 50살이 넘은 순덕 씨는 허리가 끊어지는 것 같이 아파도 정말 성실하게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날도 평상시처럼 쓰레기장에서 청소를 하고 있었는데 어디선가 작게 아기 울음소리가 나는 것 같아 소리 나는 곳으로 가보았어요. 어? 이게 뭐지? 박스 안에서 빨간 담요에 쌓인 아기가 울고 있었어요. 순덕 씨는 깜짝 놀라서 주변을 둘러봤지만 아무도 없었죠. 아기는 너무 예쁘게 생겼고 작지만 울음소리는 또랑또랑했어요. 박스 안에 쪽지가 보였어요. 열어보니 부디 잘 키워주세요. 이 아이만큼은 행복하게 해주세요. 그 말뿐이었습니다. 아이고, 이런. 어떻게 이런 일이. 순덕 씨가 갓난아기를 품에 안자 아기는 신기하게도 울음을 뚝 그쳤죠. 마치 자기를 구해줄 사람을 알아보는 것 같았어요. 20년 전에 남편을 잃고 혼자 살던 순덕 씨에게 아기는 하늘이 내려준 선물 같았어요. 경찰서에 신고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혼자 외롭게 살고 있던 순덕 씨는 막상 아기를 보니 마음이 약해졌죠. 우리 집에 가자, 아가야. 순덕 씨는 아기에게 지혜로운 호랑이가 되라는 뜻으로 지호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그런데 지호는 자라면서 특별한 재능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돌도 안 된 아기가 글자를 알기 시작했고 2살이 되면서는 책을 읽기 시작했죠. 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순덕 언니, 이 아이 정말 똑똑하네. 천재인 것 같아요.
이웃 아주머니들이 놀라워했어요. 지호는 4살에 초등학교 문제집을 풀었고 5살에는 중학교 수학을 이해했거든요. 하지만 순덕 씨는 기쁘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이 됐어요. 이런 천재 아이를 자신 같은 청소부가 제대로 키울 수 있을지 자신이 없었거든요. 10년이 흐른 지금 10살이 된 지호는 여전히 뛰어난 머리를 가진 아이로 자랐지만 순덕 씨 눈에는 그저 마냥 사랑스러운 아들일 뿐이었죠. 지호가 10살이 되면서 서서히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아이의 천재성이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과 여러 기관단체들이 관심을 갖게 됐거든요. 아주머니, 이 아이 정말 대단하네요. 혹시 특별한 교육을 받았나요? 하루는 지호 담임 선생님인 박혜진 씨가 순덕 씨를 찾아왔어요. 지호가 수업 시간에 선생님보다 어려운 문제를 풀면서 어려운 질문을 서슴없이 해서 깜짝 놀랐다고 하셨어요. 아니에요, 선생님. 그냥 집에서 책만 읽혔는데. 순덕 씨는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사실 지호는 혼자서 모든 걸 배웠거든요.
그래서 x가 사라지니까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들을 읽고 제가 얻어다 준 컴퓨터로 스스로 터득한 거였어요.
그러면 이쪽으로 넘기면 되겠다.
그런데 며칠 후 더 큰 문제가 생겼어요.
K 정답.
지호의 천재성이 언론에 알려진 거예요.
그래서 x가 사라지니까
한 신문 기자가 취재를 왔고 기사가 나간 후부터 순덕 씨 집에는 온갖 사람들이 끊임없이 찾아왔거든요.
그러면 이쪽으로 넘기면 되겠다. K 정.
지호 어머님, 우리 학원에서 무료로 가르쳐 드릴게요. 아이를 우리 재단에서 후원하겠습니다. 방송에 한번 나와보시면 어떨까요? 순덕 씨는 갑자기 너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니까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그보다 오히려 불안한 마음이 더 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고급 양복을 입은 남자가 찾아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성그룹 상무 최민철이라고 합니다. 최민철은 명함을 내밀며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지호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왔습니다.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무슨 일로 오셨는지. 아, 사실 저희 그룹에서 특별한 아이들 교육에 관심이 많거든요. 지호군 같은 아이에게 더 좋은 기회를 제공하고 싶습니다. 최민철의 말은 매우 그럴듯했어요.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뭔가 차가운 느낌이 있었죠. 순덕 씨는 본능적으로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최민철이 다시 찾아온 건 그로부터 일주일 후였어요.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죠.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지호군의 교육에 대해 구체적인 제안을 가져왔습니다.
최민철 옆에는 깔끔한 정장을 입은 여자가 서 있었어요. 이분은 저희 그룹 교육 담당 전은영 상무님이세요. 반갑습니다. 전은영입니다. 전은영은 순덕 씨를 보더니 미간을 살짝 찌푸렸어요. 마치 무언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죠. 지호는 정말 특별한 아이네요. 하지만 이런 환경에서는. 전은영이 순덕 씨 집안을 둘러보며 말했어요. 작고 낡은 오래된 빌라였거든요. 아이의 재능을 제대로 키우려면 좋은 환경이 필요해요. 저희가 지호군을 서울 최고의 사립학교에 보내드리고 기숙사 생활도 하게 해드릴게요. 기숙사요? 순덕 씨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네, 그게 아이에게 더 좋을 거예요. 아주머니도 지호군의 미래를 생각하신다면. 최민철이 끼어들었어요. 물론 아주머니께는 매달 일정한 금액을 드리겠습니다. 지호군 교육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순덕 씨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어요. 왜 굳이 지호를 데려가려고 하는 걸까? 그냥 후원만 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죄송하지만 저는 지호와 떨어져 살 생각이 없어요. 순덕 씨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전은영의 표정이 냉랭하게 변했어요. 아주머니, 현실을 보세요. 청소부인 아주머니가 그 아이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겠어요? 그 말에 순덕 씨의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만 돌아가 주세요. 순덕 씨가 문을 열어주자 최민철과 전은영은 씁쓸한 표정으로 나갔어요. 하지만 최민철의 마지막 말이 순덕 씨의 마음에 꽂혔죠. 아주머니, 후회하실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건 간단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었지만 뭔가 위협적이었어요. 최민철이 다녀간 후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먼저 순덕 씨가 일하던 아파트에서 갑자기 해고를 당했거든요. 순덕 씨, 미안해요. 관리사무소에서 인원을 줄이라고 해서. 관리소장이 미안해하며 말했어요. 하지만 순덕 씨는 20년 동안 성실하게 일해왔는데 갑자기 해고라니 이상했죠. 새로운 일자리를 찾으려고 했지만 어디서나 거절당했어요. 이상하게도 면접을 보러 가면 담당자들이 순덕 씨만 보면 고개를 젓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이미 사람을 뽑았어요. 하지만 다음 날 그 자리에 구인 광고가 다시 나는 걸 봤거든요. 지호의 학교에서도 문제가 생겼어요. 갑자기 지호가 다른 아이들과 싸웠다는 말이 나왔죠. 지호 어머님, 아이가 요즘 좀 이상해요. 다른 친구들을 때리고. 박혜진 선생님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어요. 선생님, 우리 지호가 그럴 리 없어요. 순덕 씨가 항변했지만 다른 아이들 부모들까지 항의하러 왔어요. 지호 엄마, 우리 아이가 맞아서 병원에 갔어요. 어떻게 이런 아이를 학교에 보내요? 순덕 씨는 억울했어요. 지호는 절대 그럴 아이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증거 영상까지 있다고 했죠. 집에 돌아와서 지호에게 물어봤어요. 지호야, 정말 친구들을 때렸니? 엄마, 나는 안 했어. 정말이야. 왜 아무도 내 말을 믿어주지 않아? 지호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10살 아이치곤 너무 슬픈 표정이었죠. 결국 지호는 학교에서 일주일 정학을 받았고 순덕 씨는 계속되는 일자리 거절로 생활비가 떨어져 갔어요. 월세도 밀리기 시작했죠. 그러던 어느 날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어요. 지호 실종 신고가 들어왔는데요. 순덕 씨는 깜짝 놀라서 학교로 뛰어갔어요. 분명히 아침에 왔는데 점심시간 이후에 안 보이네요. 담임 선생님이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CCTV는 확인해 봤어요? 네, 확인해 봤는데 지호가 혼자 학교 밖으로 나가는 게 보여요. 여러분, 지금까지 이야기 어떠세요? 가난하지만 평범하게 잘 살고 있던 순덕 씨와 지호에게 이런 시련이 닥치다니 정말 안쓰럽죠? 갑자기 나타난 최민철이라는 사람 때문에 평범했던 순덕 씨의 일상이 망가지고 있어요. 심지어 지호마저 사라져버렸으니 과연 대성그룹 최민철, 이들이 원하는 게 정말 지호의 교육일까요? 뭔가 더 큰 비밀이 숨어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여러분, 다음 이야기도 계속 들어봐 주세요. 갑자기 사라진 지호 때문에 아무 일도 할 수 없던 순덕 씨는 순간 지호가 어디로 갔을지 머리에 떠오는 곳이 있었어요. 대성그룹이었죠. 급히 경찰서에 정식으로 신고를 한 후 대성그룹 본사로 달려갔습니다.
우리 지호 어디 있어요? 당장 내놓으세요. 하지만 경비원들이 순덕 씨를 막았죠. 아주머니, 진정하세요. 그때 최민철이 나타났어요. 아주머니, 지호는 안전해요. 회장님께서 직접 돌보고 계세요. 당장 만나게 해줘요. 유괴범으로 신고할 거예요. 잠깐만요. 사실 말씀드릴 게 있어요. 최민철이 순덕 씨를 근처 카페로 데려갔어요. 아주머니, 이제 진실을 말씀드릴 때가 된 것 같네요. 최민철의 표정이 진지해졌어요. 지호가 사실 대성그룹과 특별한 관계가 있어요. 무슨 뜻이에요? 지호는 대성 회장님의 손자입니다. 순덕 씨는 도대체 이 남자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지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10년 전 회장님의 둘째 아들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때 갓난아기였던 손자도 함께 실종됐죠. 그 아이가 바로 지호예요. 순덕 씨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하는 것 같았어요. 그럼 저는 10년 동안 네, 회장님의 손자를 기르신 거예요. 그때야 순덕 씨는 왜 그들이 그토록 지호를 데려가려 했는지, 그리고 왜 자신을 괴롭혔는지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왜 진작 말하지 않으셨죠? 회장님께서 아이를 안전하게 데려오라고 하셨거든요. 처음엔 정중하게 부탁드리려 했는데, 그래서 저를 괴롭힌 거예요? 순덕 씨의 목소리에 분노가 섞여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지호는 대성가의 유일한 후계자예요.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아야 해요. 순덕 씨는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한편으로는 지호의 진짜 가족을 찾았다는 기쁨이, 다른 한편으로는 지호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함께 몰려왔거든요. 지호를 만나게 해주세요. 물론입니다. 회장님께서도 아주머니를 뵙고 싶어 하세요. 순덕 씨는 최민철의 안내로 대성그룹 본사 꼭대기층에 있는 회장실로 올라갔어요. 거기서 대성선우 회장을 만났죠. 오랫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주머니. 대성 회장은 70대 노인이었는데 순덕 씨를 보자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우리 지호는 어디 있어요? 걱정 마세요. 안전한 곳에 있습니다. 그때 회장실 문이 열리고 전은영이 지호의 손을 잡고 들어왔어요. 엄마. 지호가 순덕 씨에게 달려왔어요. 순덕 씨는 지호를 꼭 안아줬습니다.
지호야, 무서웠지? 괜찮아? 회장이 지호를 바라보는 눈빛이 너무 따뜻했어요. 정말 우리 지훈이를 닮았어요. 지훈이요? 네, 제 둘째 아들입니다. 지호의 아버지죠. 회장은 지호에게 다가갔어요. 지호야, 나는 너의 할아버지란다. 하지만 지호는 두려워하며 순덕 씨 뒤로 숨었어요. 저는 우리 엄마랑 살고 싶어요. 회장의 얼굴에 씁쓸한 표정이 스쳤어요. 아주머니, 정말 고맙습니다. 아주머니가 아니었다면 지호는. 순덕 씨는 궁금한 게 있었어요. 그런데 지호가 어떻게 쓰레기장에 있었던 건가요? 회장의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그건 아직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며느리가 아이와 함께 사라진 후 아무런 단서가 없었거든요. 그때 전은영이 끼어들었어요. 회장님, 이제 지호를 제대로 교육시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순덕 씨는 전은영을 보면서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이 여자의 표정이 너무 차가웠거든요. 혹시 전 상무님도 10년 전부터 계셨나요? 네, 그때도 지호를 찾는 일을 도와드렸어요. 순덕 씨는 갑자기 10년 전 그날이 떠올랐어요. 지호와 함께 있던 담요를 다시 생각해 보니 거기에 DS라는 글자가 수놓아져 있었거든요. 혹시 지호 담요에 대해 아시는 게 있나요? 전은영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어요. 담요요? 잘 모르겠는데요. 하지만 순덕 씨는 전은영의 반응이 너무 부자연스럽다는 걸 눈치챘어요. 순덕 씨는 전은영의 반응이 수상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회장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죠. 회장님, 혹시 10년 전에 지호를 찾을 때 쓰레기장도 확인해 보셨나요? 물론입니다. 모든 곳을 다 찾아봤죠. 그런데 저는 아파트 쓰레기장에서 지호를 발견했거든요. 회장이 놀라며 전은영을 바라봤어요. 전상무, 당신이 담당했던 구역 아니었나? 전은영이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그건 당시 상황이 급해서 모든 곳을 다 확인하지 못했나 봐요. 급해서? 회장의 목소리에 의심이 섞여 있었어요. 순덕 씨는 더 자세히 물어봤어요. 그런데 지호와 함께 있던 쪽지도 이상했어요. 마치 누군가가 급히 써서 맡긴 것 같았거든요. 순덕 씨가 그 쪽지에 대해 이야기를 하자 회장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그러면서 순덕 씨가 그 당시 휴대폰으로 찍어놨던 쪽지 사진을 회장님께 보여드렸어요. 이건 우리 며느리 글씨군요. 며느리요?
네, 지호 엄마의 글씨입니다. 전은영이 점점 불안해하는 게 보였어요. 그때 순덕 씨가 결정적인 질문을 던졌어요. 전 상무님, 혹시 그 당시 지호 어머니와 개인적으로 아는 사이였나요? 아, 아니에요. 왜 그런 걸 물어보세요? 전은영의 반응이 너무 과격했어요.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았죠. 회장도 이상함을 느꼈어요. 전상무, 당신 혹시... 회장님, 저는 정말 모릅니다. 전은영이 소리를 지르더니 갑자기 바닥에 털썩 주저앉는 거였어요. 사실은 제가... 전은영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제가 지훈 상무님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지훈 상무님이 그 여자와 결혼하는 걸 막을 수는 없었죠. 회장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물었어요. 그래서 설마 당신이 아이를? 저도 처음엔 그럴 생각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막상 그 작은 아기를 보니까. 전은영이 흐느끼며 진실을 털어놨어요. 차마 해칠 수는 없어서 아파트 쓰레기장에 놓았어요. 누군가가 발견해서 잘 키워주기를 바라면서요. 순덕 씨는 소름이 돋았어요. 이 여자가 갓난아기를 버린 거였죠. 그리고 10년 동안 회장님을 속였어요. 지호를 찾지 못한 척하면서. 회장은 분노로 떨고 있었어요. 10년 동안, 10년 동안 내가 손자를 그리워하는 걸 보면서도. 지호가 모든 얘기를 듣고 있었어요. 10살이지만 상황을 이해하는 것 같았죠. 그럼 나를 버린 게 이 아줌마예요? 지호의 물음에 전은영은 고개를 떨구었어요. 회장은 즉시 보안팀을 불러서 전은영을 경찰에 신고하라고 지시했어요. 전은영은 유괴와 사기 혐의로 끌려갔죠. 정말 죄송합니다, 아주머니. 그리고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회장이 순덕 씨에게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아주머니가 아니었다면 지호는 어떻게 됐을지. 순덕 씨도 눈물을 흘렸어요. 10년 전 그 작은 갓난아기가 이렇게 큰 비밀을 가지고 있었다니. 지호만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해요. 회장은 지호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려 했어요. 지호야, 이제 할아버지와 함께 살자. 넓은 집에서 좋은 교육도 받고. 하지만 지호는 고개를 저었어요. 저는 순덕 엄마와 살고 싶어요. 엄마가 없으면 안 돼요. 지호의 말에 회장은 당황했어요. 하지만 지호야, 넌 우리 가족이야. 순덕 엄마도 제 가족이에요. 10살 아이의 단호한 목소리였어요. 순덕 씨가 회장에게 말했어요.
회장님, 지호가 원한다면 저와 함께 지내게 해주세요. 대신 지호가 할아버지를 만나고 싶을 때마다 언제든 볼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 회장은 잠시 고민했어요. 하지만 지호의 행복이 가장 중요했죠. 좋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네. 아주머니도 더 좋은 집으로 이사하세요. 지호 교육비는 물론이고 아주머니 생활비도 제가 모두 책임질게요. 순덕 씨는 고개를 저었어요. 돈은 필요 없어요. 그냥 지호가 좋은 교육받을 수 있게만 도와주세요. 아주머니, 지호는 제가 기를 거예요. 하지만 할아버지의 사랑도 받으면서 자라면 더 좋겠죠. 회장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정말 고마운 분이군요. 그 후 지호는 주중에는 순덕 씨와 함께 살고 주말에는 할아버지와 시간을 보내기로 했어요. 회장은 지호에게 최고의 교육을 제공했고 순덕 씨는 여전히 지호의 엄마로서 사랑을 주었죠. 몇 달 후 지호가 순덕 씨에게 말했어요. 엄마, 나는 정말 행복해. 왜? 엄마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으니까. 그리고 나를 진짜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서. 순덕 씨는 지호를 꼭 안아줬어요. 10년 전 그 추운 밤에 울고 있던 작은 갓난아기가 이제는 이렇게 행복한 아이로 자랐으니까요. 전은영은 법정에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잘못을 빌었어요. 순덕 씨도 그런 그녀를 용서했죠. 만약 전은영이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자신이 지호를 만날 수 없었을 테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어요? 정말 가슴 따뜻한 결말이었죠. 순덕 씨의 10년간 사랑은 결국 보답받았고 지호도 진짜 가족들을 모두 찾았어요. 세상에는 이런 일들이 정말로 일어나기도 해요. 한 사람의 작은 선의가 누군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는 일 말이에요. 순덕 씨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랑으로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 법이죠. 지호는 이제 두 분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라날 거예요. 자신을 버리지 않고 10년 동안 키워준 엄마의 사랑과 손자를 찾기 위해 10년을 기다린 할아버지의 사랑을요. 여러분께도 오늘 이야기가 작은 희망과 위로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저의 다른 영상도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